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찬이입니다. 자, 오늘은 Find the Button 이라고 하는 그런 탈출 맵을 해볼 텐데, 맵 곳곳에 숨겨져 있는 그런 버튼들을 찾아서 스테이지를 이동하는 그런 탈출 맵입니다. 자, 먼저 룰부터 읽어보도록 하죠. No cheating. 그 다음에 해석을 안 했군요. 꼼수와 쓰지 말래요. 그리고 모든 맵은 깰 수가 있고요. 어떤 블럭도 깨지 않습니다. 그리고 peaceful, 평화로움으로 해놓고요. 쉽게 포기하지 말라네요. 참으로 쉽죠? 좋아. 뭐야, 힌트? 힌트, 힌트가 있대. 힌트 레버를 얻는 방법. 되게 이상한 블럭에 버튼을, 레버를 하면 된다는데, 아, 여기가 힌트 버튼이네? 저는 뭐 이런 거 잘해서 이런 거 필요가 있습니다. 왜 안 줘? 구라였나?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없이도 할 수 있습니다, 전. 시작. 힌트 레버, 힌트 레버는 여기 이런 데다 박는 건데, 뭐 저는 없으니까. 너, 이렇게? 뭐 버튼 쉬운데 이거? 왜 이렇게 쉬워? 그냥 이거 누르면, 성공이잖아. 아, 이렇게? 아, 이제 좀 어려워지나봐요. 자, 상자를, Hi, 안녕. 나도 여기 있단다. 딴 데도 좀 찾아볼까? 버튼을, 쏙 올라가. 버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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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 올라가서 버튼, 자, 점프, 오케이. 뭐야, 다이아몬드 곡괭이? 이거는, 부술 수 있는 것 해서 조약돌이라고 써져 있네요. 그럼 요거를 다시 부숴보죠, 우리. 나나나나나나. 근데 이거 부수면 뭐 주나? 아, 밑에서 버튼이 나오는구나. 오호, 오호. 자, 그러면 언제까지 캐야 하나? 나이스, 싹. 오케이. 자, 버튼을 또 찾아봅시다, 우리. 딱 봐도, 요런데 숨어. Sorry, nothing here. 아무것도 없어. 나를 예상한 거, 잠깐만. 뭐야? 사라졌다. 헉! <gasps> 와우! 힌트 레버를 얻었습니다. 오, 이렇게 상자 하나 열었다고 힌트 레버를 주네. 자, 먼저 아무것도 캐지 말라고 했으니까요. 일단 요 물이 좀 수상하긴 해, 지금. 여기 버튼이 있나 없나 잘 봐야 되거든요, 지금. 아니, 여기가 뚫려 있잖아. 그렇다면 100% 여기에 버튼이 싹. 유후! 여러분 어때요? 참 쉽죠? 어허, 어허. 자, 힌트 레버를 얻었으니까 요거는 좀 힘들 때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도 이 블록 사이사이를 잘 보도록 합시다, 우리. 여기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만. 여기 없네.
자, 여기! 여기 뭔가 수상해. 쓱. 없군요. 어? 이 용암 좀 수상해 보이지 않습니까? 여기 사이에 있나? 막 눌러보고, 이제 막 눌러, 이따 막 눌러보고, 없나? 없는? 잠깐만. 헛! 여기 가서, 여기 비어있네? 어? 아, 위에 있을 수도 있겠다. 위에 천천히 보면 됩니다 지금. 아니야, 분명 이 용암 쪽에 어딘가 있을 겁니다 이거. 아, 헛! 없네. 헛! 없네. 뭐야? 여기 있다! 여기 숨어 있었구만 이 자식. 역시 용암이 약간 수상하다 했어요. 랄라. 뭐야 이거? 물! 여기는 힌트하는 곳이고요. 상자다. 뭐야 이거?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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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만 써져 있는데? 숨을 못 쉬어. 여기가 맵이 끝인가봐. 일단 숨을 쉬어가지고 시작. 이렇게. 일단 아무리 봐도 요 상자가 수상하구만. 이걸 꺼낸다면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꺼내면 갑자기 딱 redstone에 작동을 하면서 싹! 안 나오네. 뭐지? 아, 일단 숨. 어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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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푸. 여기 있나? 아니, 여기 없어. 위에도 없어. 그렇다면 있는 곳은 요 밑에군. 요 상자 밑에가 뚫려있잖아. 오케이, 뚫렸다. 여기 100% 여기다. 일단 버튼이 뭐야 이거. 버튼을 찾아야 돼. 좋은 거? 버튼을 찾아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보이시죠? 보이시죠? 보이시죠, 저기. 싹! 요호! 나이스 샷. 자, 일단 여기까지 왔어요. 몇 단계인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이거를 다 못 부수나? 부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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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숴. 이런 건 다 부숴놔야 됩니다. 언제 어디서 버튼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야, 다 부숴져, 부숴져. 안 부숴지네. 물 밑에는 없겠고. 상자? 사과. 안 먹을래, 사과는. 그러면 뭐야? 뭐라 써져 있는 거야 이거? 샤네이네이? 뭐야 이게? 좀 찾아보자. 여기 위에도 있네? 아, 여기 있네. 나의 바보로 알고 있네. 뭐야, 어디서 자꾸. 뭐야 이거 물 나와. 근데 버튼이 없어.
이건가? 버튼이 없다. 이거 어떻게 찾아 여기서? 밑에 있나? 이거 밑에도 버튼이 없는데? 어? 이럴 때 하라고 만든 힌트 레버 짠 해가지고 싹. 싹. 힌트 없어? 뭐야? 이상하다. 뭐 대체 뭐야 이거? 왜? 뭐야? 응? 버튼 어디서 나왔지? 어? 어? 뭐야? 오, 어떻게? 아, 힌트 레버 써. 뭐야? 어? 뭐지? 또 사라졌어. 뭐야? 왜 이래? 왜 대체 뭐지? 왜 버튼이 사라진 거야 이거? 어? 세상에 나 물이 나오는 이유가 뭔가 있을 텐데 이게. Take shower라고 하네요. 아, 이게 힌트구나. 내가 채팅을 꺼놓고 있었네. Take shower. 샤워하고 있어. 근데 왜? 여긴가? 뭐지? 아까 버튼이 분명 있었잖아요. 왜 이러는 거야 이거? 생겼다 또. 뭐야? 내가 빠르게 눌러주고. 뭐야, 어두워. 나왔다. 헐, 뭐야, 버튼 몇 개야 이거. 아, 하나하나 다 눌러봐야 되나 봅니다. 눌러보죠 그러면. 누르라는데 어떻게 하지 이걸? 눌러야지 어떻게. 됐다. 아, 뭐야, 떨어져. 아. 다시 해야 돼. 아, 나 어디서부터 했더라? 랄랄랄랄라. 생각이 안 난다. 헤헤. 일단 다 설치래. 버튼을 다 눌러줍니다. 여기다. 점프맵이구만 이거. 나도 점프맵은 잘하죠. 핫. 오. 핫, 핫. 오케이, 천천히. 이런 거 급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이거. 오케이. 헛. 잠깐만. 아, 나 두 칸 점프인 줄 알았네. 아, 아까 이쪽이었나? 오케이. 오, 다 외웠네. 헛, 헛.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서 헛, 오고, 헛, 오고, 헛. 예! 아, 뭐야, 또 있어? 어? There are no more buttons. Wow! Thank you for playing 해가지고 끝난 것 같은데 벌써? 이게 뭐야? 버튼이 있어. 이 버튼은 뭘까요? 헛? 아하, good job 해가지고 나는 모든 버튼을 찾았어. 아, 너는 모든 버튼을 찾았단다. 여러 가지 말들이 써져 있네요. 별로 쓸데없는 말인 것 같은데. 자, 저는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발판이 있으니까 뭐야? 아, game mode 업데이트. 아, 요런 식으로 맵이 돼 있군요. 아, 요게 그거였지. 이거 뭐야? 오프닝 장소. 그 다음에 아, 여기 구경을 할 수가 있네. 자, 여기가 1단계 버튼 하나짜리 있던 거. 이게 뭐야? 부셔볼까요? 아, 여기도 중간에 이거. 오호. 아, 이게 단계마다 맵을 이렇게 해놨구나. 아까 중간에 뭐야, 여기 왜 이게 있지?
왜 있는 거야 이거? 그냥 만든 건가? 아, 배경. 아, 이런 섬세함이 있다니. 바깥에 배경을 볼 수가 있었네. 아. 자, 그 다음에 아까 막 피스톤이 왔다리 갔다리 하던 게 있었어요. 샤워실이었는데? 여긴가? 아, 부셔볼까? 왜 안 나와? 어디서 계속 피스톤이 계속 움직이고 있는데 이거? 여기다. 어허, 요렇게. 아, 이게 물이 나오는 그런 시스템이잖아요. 들어가서 다시 볼까요? 뭐 버튼이 또 있어 아직. 뭐지? 근데 여긴 또 뭐야? 배수구! 아하. 근데 아까 버튼이 없어진 거는 정말 미스테리하군요 이거. 자, 오늘 해본 map Find the Button 이라고 하는 그런 맵이었고요. 생각보다 되게 짧게 끝났네요. 버튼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총 몇 단계인지 한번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9개. 아, 10개인가? 무튼 한 10스테이지 정도로 이어진 그런 맵이었고요. 네, 영상 재밌게 보신 분들은 영상 좋아요와 채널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네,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마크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